반갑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말씀은 성령과 신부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과 신부, 어, 이 말씀은 친필노트 삼 권에 있는 말씀입니다. 네, 이제 선생님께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 이 성령과 신부에 대해서 이 엄수인 씨가 예, 주장한 이, 이 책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성령은 안상홍님이고 신부는 엄수인 자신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주장을 했더랬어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어, 새 예루살렘과 신부 책자를 이렇게 발간을 하시고, 에, 이제 신부는 십사만 사천이 신부다, 이렇게 여기다가 예, 딱 정의를 내려놨어요. 그래 이제 그랬는데, 예, 선생님 돌아가시고 나서, 에, 김주철하고 장길자가, 에, 이제, 에, 안상홍님은 성령이시고, 어, 장길자 자신은 신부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입니다. 이 말씀 보겠습니다. 이십이 장 십칠 절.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네, 이 말씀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어떤 설명을 해 놓으셨는지 이렇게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친필노트 십일 권이에요. 친필노트 십일 권이고 거기 유인물 중에서 예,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 첫 번째 페이지에 보게 되면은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 성령과 신부 그리스도와 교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밑에 가보면은 어린 양아, 어린 양과 십사만 사천 성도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에 예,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마-, 말하는 성령과 신부는 예, 그리스도와 교회를 말한다, 이렇게 이제 예, 말씀해 놓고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예, 진리책자, 아, 하나님의 비밀과 생명수의 샘이죠. 그 한 장 뒤로 넘기면은 그 뒤에 나옵니다. 여기 예, 예, 보게 되면은 이제 이십육 장 완성품과 미완성품인데요. 여기 보면은 예, 에, 첫 사람은, 첫 아담은 땅에서 났고 마지막 아담은 하늘에서 나셨다고 하였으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는 마지막 아담과 해와에 대해서 성령과 신부라고 했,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 마지막 아담과 마지막 해와가 누굴 보고 말했느냐 하면은 한 장, 두 장을 뒤넘길게요. 요거는 뭐냐면은 이 천사세계 온 손님들 십삼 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천사세계에서 온 손님들 십삼 장에 보면 여기 제가 줄을 꺼놨죠. 그런 거로 예수님은 마지막 아담이 되는 동시에 구속받은 영혼들은 마지막 해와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말하는 성령과 신부는 마지막 아담과 마지막 해와인데, 에, 마지막에 세상 마지막 때 오시는 그리스도와 십사만 사천 성도들을 가리켜서 성령과 신부라 한다. 이렇게 이제, 에, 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주 이제 보고자 하는 말씀이 뭐냐면요. 맨 마지막 장에 보면은 성령과 신부 여기 있죠. 여기 친필로 상권에 있는 말씀 맨 마지막에 보면은 성령과 신부 있습니다. 아, 요것을 오늘 요 말씀을 이렇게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 해놓고, 어, 이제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다 하시는 바 신부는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 이렇게 돼 있죠. 네. 그러니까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말하는 여기에 성령과 신부 가운데 신부는 누구를 말하느냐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에 나와 있죠. 이십일 장 이 절 보겠습니다. 이십일 장 이 절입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말씀에 대해서 라오디게아 교회 보낸 기별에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냐면은 새 예루살렘 성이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이 산성도 십사만 사천이 신랑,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것을 보여주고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해석은 십사만 사천이 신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십일 장 구 절도 보겠습니다. 이십일 장 구 절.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어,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네, 여기 보니까 천사가 말하기를 어린 양의 아내를 보이기라, 내게 보이리라 하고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보여줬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어린 양의 아내는 새 예루살렘을 말하고요. 새 예루살렘은 십사만 사천 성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십구 장 칠 절입니다. 계시록 십구 장 칠 절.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더라 하더라. 네, 여기 보니까 팔 절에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듯이 어린 양의 아내는 이제 성도들을 말하고 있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뱀이 그 간계로 이하를 미혹해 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래서 한 남편인 그리스도는 아담으로 표상되어 있고, 어, 그 다음에 해와는 성도들로 이렇게 표상이 되어 있습니다. 성도들은 남자든지 여자든지 간에 다 이제 창세기 이 장으로 가서 보면은, 에, 다 하와로 되어 있어요. 예수님 한 분만이 신랑이시고 그 외에는 전부 다 그리스도에게 중매받은 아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친필노트 삼 권에요. 예, 뭐라고, 친필노트 삼 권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여기 중간쯤 가서 보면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 밑에요. 신부들이 많으니 어느 신부가 하는 말일까? 신부라는 것은 모이는 단체를 말한다. 즉 한 단체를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뭔 말이에요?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말하는 신부는 교회를 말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단체, 교회를 말한다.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밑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입니다.
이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에 이로 인하여 몸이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 인하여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이 어디뇨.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이 어디뇨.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들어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들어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하지 못하리라. 이뿐 아니라 몸에 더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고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요구할 것이 없으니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존귀를 더하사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하여 돌아보게 하셨으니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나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예, 네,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친필노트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밑에 해석이 예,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요. 예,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성령 안에 한 몸이 되어 있는 것을 신부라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한 칸 뛰어넘어가서 그래서 성령과 신부하면 성령이 신부가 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니 곧 말씀이 육신이 되어 있는 어, 상태를 두고 하신 말씀이다 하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요것이 요 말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요 말이 전부 다들 헷갈리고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여겨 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게 예, 다시 읽어볼게요. 성령 안에 한 몸이 되어 있는 것을 신부라 한다. 그래서 성령과 신부하면 성령이 신부가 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니 곧 말씀이 육신이 되어 있는 상태를 두고 하신 에, 말씀이다. 아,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그러니까 근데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떤 이제 주장을 하시느냐 하면은 성령과 신부는 성령이 신부되어 온 상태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 이제 어머니가 그렇다 이거예요. 성령이 신부되어 온 상태다. 아, 아, 아닌가요? 그렇게 제 억지로 이야기하나요? 이제 그 다음에 또 성령이 육체를 입고 온 상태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가지고 이제 막 머리가 복잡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말씀이 맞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성령은 하나님이시고 신부는 피조물이기 때문에요. 하나님과 피조물을 동격으로 이렇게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볼게요. 이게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 안에 한 몸이 되어 있는 것을 신부라 한다. 그래서 성령과 신부하면 성령이 신부가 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니 곧 말씀이 육신이 되어 있는 상태를 두고 하신 말씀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래서, 그래서가 중요해요. 그래서 이 그래서는 뭐냐면 앞에 거하고 뒤에 거하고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 그래서란 말은 이제 앞에 내용이 뒤에 내용을 근거로 하게 될 때 그래서 이러거든요. 그래서 앞에 내용이 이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래요. 이렇게 하는 게 그래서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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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는 게 맞냐면 성령이 성령이 성도들에게 임했을 때를 성령과 신부라 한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거예요. 요 말씀, 요 어, 골자 그대로 하자면. 그러니까 두 가지로 보는 게 맞죠. 성령과 신부라고 하는 것은 예, 이제, 이제 성령이 육신으로 오셔가지고 교회와 함께 있는 상태를 성령과 신부라고 하고, 성령이 제자들에게 몸에 임한 상태를 갖다 성령과 신부라 해요. 그러면 어떤 것을 이렇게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냐면은, 이제 예루살렘 총회에서요, 음식 문제를 가지고 토론을 할 때 결론을 내기를 성령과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결정을 냈어요 하고 이렇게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성령이 역사하신 상태에서 이제 제자들과 함께 이제 결정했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성령과 신부라고 하는 것은 성령이 말세에 성령이 육신이 입고 와서 교회와 함께 있는 상태를 성령과 신부라고 하거나, 또 지금은 어 이제 올라가시고 안 계시니까 이제 영으로서 역사하셔가지고 같이 계신 상태를 갖다가 성령과 신부라고 한다. 이렇게 해야 이 말씀이 올바른 해석이다 이거예요. 왜냐하면은 이게 모든 말씀을 이렇게 같이 맞춰보면 그렇게밖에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걸려가지고 오랫동안 자꾸 논쟁을 하고 있는데, 이런 관점에서 좀 더 생각해 보, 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예, 생명수에 대해서 성령과, 성령과 신부가 생명수를 받으라 했으니까 생명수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예, 김주철 씨가 설교에서 어, 이제 뭐라고 했냐면 스가랴 십사 장 팔 절에 에, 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는데 아, 뭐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른다 하는 그것이 예루살렘은 어머니를 말하기 때문에 생수가 어머니에게 솟아납니다. 이렇게 주장을 했더랬어요. 그러면은 선생님께서 스가랴 십사 장 팔 절에 이 해석하는 부분이 이, 요, 요 책 안에 다 있어요. 요, 요 책 안에 스가랴 십사 장에 대한 말씀들이 다 있거든요. 예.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게 생명수가 뭐예요? <laughs> 딱 답이 나와 있어요. 생, 생명수가 뭐예요? 어머니가 주는 게 아니고 <laughs> 여기, 여기 성전에서 흘러, 성전에서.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데 자꾸 어머니가 준다고 이야기하니까 그럼 이 생명수, 이, 이 책 저것들도 갖고 있어요. 이 그림은 없지만 그림은 유월절 성만찬 그림으로 돼 있죠. 생명수가 뭐예요? 저거 주가 써놨잖아요. 유월절 그 예수님하고 제자들이 유월절 지키면서 그 포도주 먹, 떡과 포도주 먹는 게 생명수 먹는 건데 그거를 갖다가 억지로 해석하려니까 어머니가 자꾸 생명수 준다 이러는 거예요. 스가랴 십사 장 팔 절 보겠습니다. 스가랴 십사 장 팔 절 천삼백이십오 페이지입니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다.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그래서 생수가 예루살렘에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어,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그러는데 지금 우리가 생수가 어디서 흘러납니까? 예수님, 예수님 돌아가시고 안 계신데 예수님 몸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유월절 지키면서 예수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 그게 생명수가 거기서 퐁퐁 솟아나가지고 우리 속에 들어가니까 이것이 이, 이, 이게 우리가 이제 영생하도록 퐁퐁 솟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예루살렘, 자꾸 예루살렘 어머니라고 하려니까 자꾸 억지로 갖다 붙이는 거잖아요. 예루살렘 성전이 뭐냐면 예수님과 연결된 우리들이, 우리들이 예루살렘 성전이에요. 우리들이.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절기를 지키면서 유월절 지키면서, 어, 유월절 지키면서 예수님 떡과 포도주 먹으니까 생명수를 막 먹는 거야. 근데 저쪽에는 조그만한 잔에다가 주잖아요. 근데 우리는 뭐 마음대로 먹어도 아무 소리 안 하죠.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입니다. 이 말씀 보고 마치겠습니다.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 하시니라. 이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가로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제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 내가 아버지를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인하여 살리라. 네, 그러니까 이 떡이 생명이 아니고 포도주가 생명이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면 영생하리라 하신 그 말씀이 생명이고요. 그 말씀대로 유월절 떡과 포도주를 먹음으로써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게 되고, 되고 어, 어, 그렇게 함, 어, 함으로써 생수가 솟아나는 거죠. 그래서 유월절 떡과 포도주가 생명수다 이거예요. 자꾸 어머니가 어머니가 죽인, 어머니 죽인 뭘 줘요? 우리가 유월절 지키면 다 생명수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과 신부가 생명수를 받으라 하는 것은 성령과 신부는 그리스도와 교회를 말하고요. 그리스도가 오셔가지고 교회와 함께 계시면서 어 이제 유월절 지키고 하늘나라 가야 됩니다 하고 이야기할 때 생명수를 받으라 하는 거죠. 네, 오늘 말씀은 마치겠습니다.
아멘. 마지막이 크다 조심하라는 말씀은 어떻게
<laughs> 그거는 또, 어, 또, 그거는 또 다시, 어, 개인적으로 다시 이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아니 뭘 알 거를 확실히 알아야지 내가.
네, 오백삼 장 부르겠습니다. 오백삼 장. 오백삼 장입니다. 김 전도사님 기도인도 부탁드립니다.